부모숲학교를 시청하는 학부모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12년 정도 특성화고에서 학생을 지도하고 있는 윤호쌤이라고 합니다. 정교사 표시 자격은 화공이라서 전문교과를 지도하고 있고요. 대학에서 화학공학을 전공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고3 담임을 맡고 있고요. 그리고 고3 담임을 한 5년 연속 담당하고 있어서 취업, 진학, 교육사업 관련된 업무들이 주된 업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말씀드리기에 앞서 저는 2000년 초반대에 실업계 고등학교를 졸업해서 기술교육, 직업교육을 받은 졸업생입니다. 당시에는 전기전자 선생님들 아래에서 정보통신을 전공했었고요. 저는 취업과 대학을 진학하는 그런 경로에서 이제 진학을 선택하게 된 경우입니다. 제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이 배경을 꼭 밝혀두는 이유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현재 중고등학교 학부모님들의 연령대가 늦으면 70년대 중후반, 빠르면 80년대 초중반 태생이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학부모님들이 학교를 다니고 계실 때 주변의 지인, 본인이 직접 겪었던 실업계 고등학교의 상황을 과거의 경험에 비추어 가지고 특성화고 마이스터고를 바라보는 선입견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제가 그 졸업정원제, 대학 정원 자율화, IMF, 대학 구조조정 이런 걸 다 경험해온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2000년대, 2010년대, 2020년대를 거쳐가면서 지금은 많은 것들이 달라졌거든요. 졸업생의 관점에서 보는 진로, 그리고 현재 교사가 된 지금 느끼기에 어떤 것이 가장 좋은 진로인지, 아니면 직업개교를 졸업하면서 어떤 걸 느꼈었는지, 학교 다닐 때 알았으면 좋았겠다 하는 것들, 그리고 어떻게 입학을 준비하면 좋은지, 기초학력은 어떻게 향상시켜야 하는지, 자격증은 꼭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몇 가지 주제를 이용해서 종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이 영상을 찍을 때 저는 고민이 아주 많았습니다. 이 고민이 많은 이유는 가장 먼저 든 생각은 내가 특성화고나 마이스터고 같은 어떤 교육체계를 대표해가지고 정의할 자질이나 능력은 되나? 이런 생각을 가장 먼저 했고요. 그리고 이것이 주제를 바꿀까 말까 가장 망설여지게 만드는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저는 직업계 고등학교를 대표할 목적도 아니면 거짓을 이야기할 생각도 없고요. 많은 사람들이 특성화고를 더 부흥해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영상을 기획했어요. 재학생들에게는 조금 희망적인 이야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졸업생들에게는 좀 위안이 되는 이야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학부모님들에게는 안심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이 영상을 처음에 4번에 걸쳐서 특성화고 장점을 홍보하자라는 생각을 해왔어요. 그런데 바로 11월 초에 있는 특성화고 입시철을 노린 홍보 특수를 노려서 우리 학교 신입생 모집에 힘을 보태보자 라는 이런 속물 같은 생각이 먼저 밀려 들어왔거든요. 그 생각이 들어오니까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그래서 그 일정을 피해가지고 솔직하게, 최대한 솔직하게, 반드시 필요하게 만들자라고 마음을 바꿨습니다. 일단 특성화고에 대한 가장 큰 문제는 바로 패배주의예요. 이는 특성화고 학생들이 입학하고 동시에 아니면 그 이전부터 내재화하는 좀 부정적인 인식이거든요. 이게 <clears throat> 같은 직업계고인 마이스터고하고는 또 다른 형태로 나타나요. 저는 특성화고 관련된 아니면 마이스터 관련된 모든 유튜브 영상을 다 찾아봤거든요. 안 본 영상이 거의 없을 거예요. 직장인, 입시, 채용 관련된 모든 커뮤니티에 대한 특성화고 인식에 대한 글을 다 봤고요. 특성화고 출신과 비출신에 대한 입장 차이도 봤어요. 거기는 공통점이 좀 있거든요. 특성화고 학생들은 주류 사회의 구성원이 아니고 비주류로 간주가 됩니다. 인식이나 사회의 편견에 자신의 진로 제한으로 연결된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거든요. 정보 전달이 빠르게 이루어지는 현대사회에서는 특성화고에 대한 부정적이고 비하적인 메시지가 더욱 빈번하게 확산이 돼요. 실제로 학생들 이야기를 듣다 보면요, 일반고 친구들 이야기를 듣고 상대적으로 일반화를 하게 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A 학교는 이렇대, B 학교는 이렇대, 이런 게 아니라 일반고는 이렇대, 특성화고는 이렇대 라는 그런 의사표현이 이어져요. 이런 이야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부모님, 친척, 인터넷을 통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clears throat> 특성화고 나오면 좋은 대학을 못 간다, 고졸자는 대졸자보다 승진과 급여에서 불리하다, 뭐 이런 말들을 많이 듣게 되거든요. 그럼 자신이 실패했다는 감정을 먼저 심어줍니다. 특성화고 나오면 좋은 대학을 못 가잖아. 거기 가면 고졸자라고 무시당해. 고졸자는 대졸자만큼 뭐 승진도 안 되고 급여도 못 받는다던데? 공부 못하는 애들이나 특성화고 간다더라. 뭐 아니면 좋은 회사는 특성화고 졸업생을 안 뽑는다. 그래도 대학은 나와야지. 저는 이런 말들이 언어적 폭력이자 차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러한 폭력이 학생들의 자존감을 굉장히 떨어뜨리고요, 꿈과 의욕을 꺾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특성화고 학생들은요, 전체 고등학교 재학생들의 한 10%에서 15% 내외에 불과해요. 그래서 수로 치면 한 6, 7만 명 정도의 학생이 특성화고에 재학하고 있고요. 이는 전체 학령 인구를 50만 명이라고 하면 매우 소수인 거죠. 하지만 이 숫자는 단순한 비율의 문제가 아니고요. 특성화고 학생의 진로는 초중등 교육법에 명시된 정규적 진로를 선택했음에도 사회적 편견하고 차별 속에서 능력 부족으로 평가받고 배제되는 사회적 인식이 있어요. 특성화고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30%에서 80% 정도 되는 넓은 학생들의 학업 분포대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입학과 동시에 학업 성취가 낮다는 이유 때문에 주류 교육 시스템에서 불평등을 겪습니다. 성장의 가능성마저도 억압이 되는 것 같고요. 특성화고 학생들이 사회적 소수자로 차별받는 한편 일반고 학생들은 또 특성화고에 대한 역차별을 느끼는 경우도 있어요.
대표적인 경우가 특성화고 특별전형이거든요. 특성화고 특별전형은 대학 진학 시에 특성화고 학생들한테 유리한 기회를 분명 제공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일반고 학생들은 이를 두고 꼭 낮은 성적으로도 높은 대학에 갈 수 있는 특혜라고 생각을 하고 불만을 제기해요. 특히 공정성에 굉장히 어긋난다 라는 의구심, 이런 것들이 인터넷 등에서 공공연히 드러나요. 그리고 특성화고 학생들이 준비하는 수능 과목에서도 수능 직업탐구 과목이 일반고의 탐구 과목에 비해서 난이도가 낮다고 평가됩니다. 일반고 학생들이 이런 것을 불공정하게 받아들이고요. 그리고 또 수능 최저만 맞추면 대학에 가는 특성화고 전형은 꿀이다 라는 이런 반감을 나타내요. 그리고 또 특성화고 학생들이나 마이스터고 학생들이 직업교육 이수자로 인정을 받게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고졸 취업 시장을 독점하고 있다는 불만도 제기됩니다. 일부 기업들, 사실 일부라고는 하지만 대다수 기업이라고 생각해요. 이 대다수라고 하는 근거는 뭐 공기업, 공기관 이런 데가 되겠죠. 고졸 채용할 때 직업계교 졸업생을 우선 채용하고 사실상 독점을 하고 있어요. 지원 가능 대상자를 직업계 학교 출신자로 제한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일반고 학생들은 취업 기회에서도 배제된다고 느껴요. 그래서 직장인 커뮤니티에서는 고졸로 들어온 공무원, 공기업 학생들을 보면서 부럽고 대견하고 시샘의 마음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요. 이런 상황들이 특성화고나 일반고 간의 약간 불필요한 갈등도 심화시키기도 하고요. 특성화고 학생들에 대한 사회적 편견을 강화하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 같습니다. 능력에 비해서 과도한 혜택을 받는다고 인식하고 반감이 생기고요. 이런 갈등이 교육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리고 학생들 간의 협력을 가로막게 되는 거죠. 자, 특성화고는 일단 직업 역량과 전문성 개발을 목적으로 한 교육기관입니다. 그리고 학문 중심 탐구를 지속하고자 고등교육을 선택하는 일반고하고는 분명 교육 목표가 다릅니다. 특성화고 특별전형은 뭐 단순한 혜택이 아니라 직업적 역량을 가진 학생을 평가하고 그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제도인 거거든요. 이러한 제도에 대한 취지를 명확하게 설명해야 되고 또 일반고 학생들의 공정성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그리고 최근 오펜하이머라는 영화를 보면요, 그 등장하는 실존 인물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는 이론 물리학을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수리, 실험, 전산 등의 다양한 계통의 인물들이 나와요. 뭐 아인슈타인하고 나오는 대화에는 우리는 수학을 잘 못하지 않냐고 인정하는 부분도 나오고요. 직업교육을 받은 학생들한테 강점이 되는 부분은 분명 문제 응용력이 좋다고 인정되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특성화고 학생들은 기초이론에서 부족함을 느낄 수 있겠지만 실습 실무 능력에서는 또 강점을 보이기도 해요. 이러한 강점을 약점을 상호 보완하는 방향으로 두 그룹의 협력을 유도할 필요가 있거든요. 특성화고하고 일반고의 경계를 완화하고 서로 이제 다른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배우는 기회를 제공해야 됩니다. 특성화고 졸업생들의 성공 사례를 알려야 되고요. 또 이들의 전문성, 직업 경험이 사회적으로 중요한 가치를 지닌다는 것을 널리 알릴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면 전자회로 기판을 만든다든지, 그것을 또 전산과 연결하여 사물 인터넷으로 연결한다든지, 공작기기를 좀 다루어가지고 즉각적으로 원하는 형태를 가공한다든지, 아니면 전기배선을 이론으로만 배운 것이 아니라 안전한 규정을 준수하며 설치한다든지, 기초화학 물리 실험을 다수 경험해보고 실험 보고서 아니면 연구 노트를 고등학교 졸업 시점에 작성할 수 있다든지 하는 부분들은 대학에서 17주 동안 2시간 3시간 분량으로 한두 개 과목을 이수했다고 할 수 있게 되는 역량은 아닐 거거든요. 그런 기능 강화들은 일반고 학생들한테도 숙달에 굉장히 시간이 걸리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좀 제도적으로 평등한 출발선을 마련하고 두 그룹 간의 갈등을 줄일 수 있는 이제 정책들이 시행되게 될 거예요. 2025년부터 고교학점제가 본격적으로 시행되거든요. 직업교육의 입장에서는 이게 특목고, 일반고, 직업계고 형태로 구분되어 있던 것들을 공정한 출발선에서 경쟁할 수 있는 제도적 해결책이 되어줬으면 한다는 바람을 가지고 있어요. 나중에는 담임의 역할이 좀 희미해질 수도 있고요. 일반 교육과정을 이수한 학생들이 특성화고 전문 과목을 선택 과목으로 이수해야 원하는 진학을 할 수 있다는 형태가 될 수도 있겠죠. 특성화고 학생들도 교육적 차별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심화학문 과목들을 선택할 수 있을 거고요. 일반고다, 상고다, 공고다 하는 그런 것에서 벗어나서 교육적 불균형을 줄여나가려는 노력을 시도할 거라고 좋게 보고 있습니다. 특성화고와 <clears throat> 그런 인식들은 단순히 교육 시스템 그리고 사회적 편견에서 기인한 구조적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특성화고 학생들이 차별받는 소수자로서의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또한 역차별이라는 반감 또한 가지고 있으니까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서로에 대한 이해를 좀 높이고 그리고 강점을 인정하고 협력하는 교육 환경을 조성해 주어야 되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런 특성화고와 일반고의 대립관계가 아니라 상호 보완적 관계로 발전해야 되고 학생 개개인의 잠재력을 더 극대화하고 공정하고 그렇게 포용적인 사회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직업적 역량, 전문성을 키우는 중요한 교육기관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편견, 차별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학부모는 자녀의 가능성을 믿고 차별을 극복하기 위해서 반드시 특성화고나 이제 마이스터고 같은 곳을 여기는 공부를 못하는 학생이 가는 곳이다, 이런 잘못된 오래된 인식을 버려야 되고요. 진로의 가치를 인정해야 돼요. 최근에는 전국 단위의 특성화고가 아니더라도 평균 170점대 상위 20, 30% 학생들이 입학하는 학과도 많이 늘었거든요. 최근 중학교에 입시 홍보 나가서 학생하고 상담을 했는데 특성화고에서 성공하려면 공부를 많이 해야 될 것 같다고, 공부가 더 하기 싫고 두려워서 일반고로 선택을 전환한다고, 이런 얘기도 들었어요. <laughs> 과거와 비교해서 많은 인식이 바뀌었죠. 모두와 같은 길을 걷는 것이 성공은 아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할 필요가 있고요. 그런 자녀의 결정을 믿고 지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택한 길이 옳다라는 확신을 주어야 또 자존감이 높아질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한 대학 진학이라든지 대기업 취업만을 성공으로 간주하지 않고요. 기술과 전문성을 통해 사회에 나가는 것도 중요한 성공임을 인식해야 돼요. 특성화고뿐만 아니라 일반고도 그렇지만 중위권 학생들의 퍼센테이지가 상위권보다 훨씬 높습니다. 훨씬 더 많고요. 다양한 직업적인 가치를 존중하고 차별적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학교나 지역사회에서 공정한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관심을 갖고 부모님들부터 목소리를 내셔야 돼요. 이런 자녀의 선택, 그런 다양한 성공의 기준을 인정하고 그런 편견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은 자녀의 성장뿐만 아니라 차별 없는 공정한 사회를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도 생각합니다. 직업계 학교에서도 모두가 성공하고 모두가 취업하고 또 모두가 진학할 수는 없어요. 모두에게 기회가 제공되는 것도 아니고 학생의 노력, 능력, 환경의 여부에 따라서 많은 변수들이 있습니다. 일반고처럼 직업계고 학생들도 어쩌면 4%에서 11% 정도 되는 높은 상위 등급을 가진 학생들이 아니면 기회 자체가 주어지지 않는 것들이 많아요. 여기도 경쟁을 하기 때문이거든요. 중위권에 있는 모든 학생들이 그러면 허망함을 바라보아야 되느냐? 우리는 사회가 그들을 낙오했다고 표현해야 되느냐? 그렇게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을 사회에 지탱하는 건강한 시민으로 성장시켜야 되기 때문이죠. 가장 먼저 특성화고 진학을 앞두었거나 계획하고 있는 학부모가 자녀에게 해주어야 될 태도, 보편적 인식, 이걸 먼저 말씀드렸어요. 자신의 선택이 옳다는 확신을 그들 가장 가까이에 계신 부모님들이 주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직업계고 선택한 학부모님들에게 이제 반드시 알려드려야 될 어떤 인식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이나 커뮤니티 글로 남겨주시고요. 경기평생교육학습관 부모숲학교 채널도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